안녕하세요. 아니, 저희가 2탄을 찍을 계획이 없었어요.
안녕. 아, 잠시만요. 잠시만. 채팅창에 정말 지금 어쩌고님께 만 로벅스를 주고.
아니, 너무 됐다. 어쩌고가 누구죠?
아, 몰라요. 뭐, 어쩌고.
아,
저 잠깐 죽었다 올게요.
이 사람 아닌가요? 야, 이거 뿌냥이 저 반날 저거, 야, 부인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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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 얘 도발 보소. 야, 야, 뿌르마, 빨리 와.
난 왜?
너 지금, 뿌냥이가 너한테 뽀뽀하려 했어, 방금.
어머, 어머, 어머!
얘 채팅 못해, 미안한데.
할 수 있어.
그니까 더 그러는 거잖아.
뭔 소리야. 내가 그때 같이 했거든?
둘이 우결해.
근데 걔가 갑자기 안 된대.
둘이 우결해.
어머! 안녕이래. 얘 이거 어떻게 쳤어?
응? 보여줘봐. 아.
촬영 중. 8,
아시안 사주고.
0.
몇 개로까?
호라.
43개로 나고 맞다 해.
아, 너네 소개로 하지?
응? 어, 뭐야. 오늘?
이응.
하는 건가?
지금 하고 있어.
그럼, 안녕.
야, 뿌려버려. 근데 이분 누구예요?
아, 그, 뿌냥이.
안녕하세요. 저는 바다유.
고마 안녕.
저는 바다유.
고마 안녕. 야, 가자. 야, 너 왜 이렇게 영문이 하니까 왜 이렇게 예쁘냐?
근데 언니 저 갑자기 예뻐졌죠?
아니? 야, 유나, 그, 뿌르마, 빨리 와. 야, 근데 이게 왜 너한테 반말했어? 반말하라고 했어? 반말?
뿌르마 언니.
아니, 뿌름 언니?
물은 선배.
뿌름 선배님, 저 어때요?
그냥 선배를 해.
잠시만. 너 얼굴이 왜 그래?
아, 저
너 얼굴
야, 네가 할 말은 아니야.
허락 받고 왔어요.
병이 있어? 너 병이 있어? 너 병? 너 병?
아니요.
야, 네가 할 말은 아니야.
언니, 저 예쁘죠?
너 진짜 병이야? 무슨 병 걸렸어? 물 가면 예뻐진다는데?
네가 할 말은 아니야. 미안한데. 네 얼굴을 봐.
언니, 이거 대화봐봐요.
아, 근데, 야.
야, 내가 시켜줄게. 일로 와봐.
어머!
뿌독뿌독.
아, 근데 왜, 나쁘야.
응?
네?
응?
근데, 볼따구가 너무 빨개.
헬리콥터.
너 좋아하는 여자 있어? 너 좋아하는 남자친구 있어?
아, 저 남친
얼굴이
야,
있어요.
볼따구가.
네가 할 말 아니야. 너 병 걸린 것 같아. 미안한데 너 왜 이렇게 뽀해?
언니, 저 근데 남친 있긴 해요.
너 진짜?
어, 진짜.
응.
혹시 꾸냥이는 아니지?
아, 야, 그건 아니야. 나이가 얼만데.
아삐에, 아삐에.
야, 요즘에 애들이 왜 자꾸, 야, 여기 좀 로블록스 이상해.
언니, 너예요.
계속 애들
잠수중.
저는
뼈 분리돼 있어.
헬리콥터, 후, 헬리콥터, 후, 헬리콥터, 후,
잠수하는.
야, 이거 개수양이야.
헬리콥터, 헬리콥터,
야, 분양이가 너의 오줌을 땄어.
뭔 소리야?
헬리콥터,
헬라갑다. 야, 우리 장미탕 들어가서 우리 장미처럼 예뻐지자.
헬리콥터. 아, 진짜요?
고고.
아, 박스, 박스, 박스.
나 가운데 앉아야지.
분양이는 예뻐질 수 없어.
내가 가운데 앉아야지.
저요?
야, 이 친구 근데 좀 예뻐져야겠다. 남자의.
지금 남자,
분양이는 예뻐질 수가 없어. 가자.
맞아.
야, 우리 냉수 고고. 예? 예?
잠수 중!
가자.
야, 나 이상해.
나 지금 잠수하고 있어.
야, 위에서 내 다리 봐봐.
뭐냐, 대장님.
이게 뭐야?
분양이가 계속 뿌름님한테 가요. 선배님한테 가요.
어, 그럼 튀어야지.
이거 다음에 소개팅 하기 그거 컨텐츠 찍어야 돼요.
아니, 아니! 안 돼.
네.
<laughs> 왜 방금?
내가 어찌할지 밝혀낼 거야.
안 된다. 안 된다고 말아.
뿌름님!
야,
아, 죽었는데?
나도 죽었어. 미안해.
오, 익사했어.
나도 익사했어. 미안해.
아, 아니, 야, 푸냥이 진짜 사망했어.
응? 야, 분양이 왜 생각해? 나 진짜 익사했는데.
야, 아니, 야, 푸냥이 무덤에, 야, 푸냥이는 아예 죽어서 병원에도 못 가고 그냥 무덤에 있어야 해.
야, 나 익사했는데 수영이 돼. 야, 쟤 정신병. 야, 정신병원 가야 돼, 쟤.
<laughs>
쟤 무덤에 있어야 해.
예?
뿌름님 잡아봐요.
야, 뿌름아.
야, 뿌로마, 이거 봐봐.
어때요? 아이고.
넘어지기.
나,
어우!
아, 잠깐만, 나도.
하나, 둘, 셋.
언니 저 익사했어요.
아! 야, 나 방금 챌린지 찍었어, 봐봐.
여기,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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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거 챌린지 각 나와, 봐봐. 안녕하세요. 저는 유한이에요. 우와!
이거 챌린지 만들자 우리가. 어, 한번 더 들어볼까?
그럼 이제 촬영 끝내보시죠.
바이.
그럼, 뿌바!
바이. 어, 나뿌!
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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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나 이것 봐.
그럼 다음 영상에 재밌게 만나요.
나.
안녕!
네.